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자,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오늘 무슨 날이죠? 네, 추수감사주일이죠. 우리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우리 앞에 이렇게 과일도 이렇게 쌓아지고, 그죠? 예, 우리 아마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 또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기쁨들을 한 감사하는 게 우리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1년에 한 번씩 연말쯤 되면 한 11월쯤 되면 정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감사의 날을 지키라라고 명령하신 날이에요. 오늘 그 말씀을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부터 잠깐 복습하고 갈까요? 우리 복음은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정해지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정해지는 거라 했죠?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라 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오늘 우리 교회는 오늘 저녁부터 해서 수요일까지 한 5번 정도 우리 새생명들, 그러니까 우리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이번에는 초대 못했다고 할지라도 우리 가족들, 이웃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라 그랬죠? 복음 전할 때? 가장 복음 전하기 시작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라 그랬죠. 기도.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친구를 위해서, 내 이웃을 위해서 누군가 내가 이 사람에게 전도하고 싶다, 이 사람도 같이 교회 다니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 우리 가족, 우리 뭐 누구 함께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 없이 전도하면은 사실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온다고 할지라도 그냥 한두 번 오다 말 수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의 전달자로 사용하셔서 베드로에게 성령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오늘만 얘기한다면 우리 지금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무슨 날이라고요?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 이 밑에 혹시 글씨 빨정 말씀 구절 보여요? 네, 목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가사가 되게 익숙하죠? 아까 방금 우리 찬양할 때 맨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 가사 내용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주님의 선하심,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아끼시는지 그것이 영원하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는 거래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왜 지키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우리 배웠죠. 우리 애굽에서 이제 종살이를 하고 있었죠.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그죠? 자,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으로 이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게 하셨어요. 누구였죠? 두 글자. 모세였어요. 모세. 예, 예. 한 명도 기억 못하는 거 아니죠? <laughs> 자, 모세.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셔서 이 바로 왕에게 가가지고 이렇게 우리 백성들을 내보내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한 번에 오케이 데리고 나가 이렇게 했어요? 아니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죠. 끝까지 바로 왕은 절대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절대 안 보내줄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애굽 땅에 바로 왕과 애굽 땅에 큰 벌을 내리셨는데 몇 번을 내리셨죠? 총 10번. 10가지의 하나님께서 큰 벌을 내리셨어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막 아프고 죽고 난리가 났어요. 자, 그래도 이 바로 왕이 마음을 안 꺾으니까 마지막에 바로 왕의 에게 이 모세가 이야기를 하죠. 애굽 땅에 처음 태어난 것들 다 죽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에는 이 바로 왕의 그 큰 아들이었던 왕자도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 10번이나 그렇게 벌을 받고 나서 바로 왕이 이제 보내줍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바로 왕의 죽음 앞에서 바로 왕의 그 왕자들 또 그 처음 태어난 것들이 죽는 그 죽음의 그 무서운 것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고통 가운데서 살아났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문에다가 양의 피를 바르면 이것을 넘어가 주겠다. 그래서 이 문의 피가 발라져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은 문제가 안 일어나고 이것이 안 발라져 있던 애굽 사람들의 집은 다 그 집안에 처음 태어난 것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그래서 이 문의 피를 발랐던 것을 넘어갔다라는 뜻에서 유월절이라고 그랬어요. 유월절. 자, 넘어갈 것이다 라고 해서 유월절. 자, 그러게 결국에는 이제 바로왕이 항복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갑니다. 자, 데리고 나갔더니 데리고 나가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편하게 갔을까요? 어렵게 갔을까요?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가니까요, 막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낮에는 햇빛을 가릴 수 있는 구름을 보내주시고 밤에는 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불기둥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홍해가 나타났어요. 홍해가 나타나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어떻게 하셨죠? 반으로 쫙 갈라주셨어요. 그죠? 그리고 그것을 안전하게 걸어가게 해주셨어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죠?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먹게 해주셨어요. 물이 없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반석을 치니까 물이 나왔어요. 그 가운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가는 가운데요, 전쟁도 일어났었거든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모세가 기도하면, 모세가 두 팔을 들고 기도하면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셨어요. 자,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왜 쭉 하냐면 이 일이 다 이렇게 지나갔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너무 힘들게 살다가 너무 힘들게 살다가 너무 어렵게 살다가 애굽에서 진짜 아무것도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아무런 기쁨도 없고 아무런 자유함도 없는 진짜 행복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 주셨어요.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지금 몇 개지만 얘기했지만 10가지 재앙도 있었고요. 거기서 자기네들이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도 하고 막 구름기둥 불기둥도 오고 홍해가 갈라지고 먹고 마시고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들어갈 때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나와 약속하자. 이제 너희가 지켜야 될 것들이 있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23장에 몇 가지 약속을 하신 게 있었어요. 그 중에 뭐였냐면 너희가 1년에 몇 번은 내가 정한 날에 그 약속된 절기를, 약속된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따로 가져라 라고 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요새 우리 말로 하면 추수감사 주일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무슨 날이었냐면 한 해 동안 농사를 지어요. 열심히 농사를 짓고 아니면 가축을 기르고 해서 그러면 그 먹을 거리 생기죠. 그러죠? 그리고 먹을 것을 가지고 열매를 다 거두고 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수장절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추수감사주일이랑 비슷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목사님이 만든 것도 아니고 누구 어느 교회에서 만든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날이었어요. 왜 이것을 지키라고 하셨냐면 아까 목사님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함도 없고 기쁨도 없고 아무런 행복도 없는 그런 삶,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모를 때 구원받기 전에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나 맘대로 살고 그곳에서 진짜 우리가 찬양하는 기쁨도 모르고 주님 말씀 듣는 귀의 행복함도 모르고 그 죄에 대한 자유함도 없는 마치 그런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 구원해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땅으로 보내주시기까지, 마치 우리가 예수님 모를 때는 그렇게 자유함 없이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로부터 진짜 기쁨이 뭔지 진짜 자유함이 뭔지 알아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이른 아침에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교회에 오는 것도 우리가 그 주님이 주시는 기쁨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 기쁨 때문에 여기 오는 것처럼 그렇게 바꿔주신 것, 그 은혜를 기억해라. 그래서 매년마다 너희를 먹이는 것도 너희를 입히시는 것도 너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는 것도 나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의미로 1년에 한 번씩 날짜를 정해서 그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을 지켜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의 말의 뜻은 열매를 거두어서 저장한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겨울에도 우리가 뭐 음식을 편안하게 뭐 마트 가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지만 옛날에는 봄에서 여름에 가을에 열심히 농사 지어가지고 걷어가지고 겨울 동안은 농사를 못 지으니까 겨울 동안 내내 그거를 먹어야 되거든요. 그걸 보관을 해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보관을 못하면 그 겨울에는 굶는 거예요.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겨울이라고 해도 뭐 짧은 것도 아니고 몇 달씩 되는데 그것을 감사하는 날. 그래서 맛있는 것을 먹고 또 나누면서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올해도 지켜주신 거 감사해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계속해서 하나님만 따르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예요. 이 절기가 왜 추수감사주일이 됐냐면 예전에 유럽에 있던 사람들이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나라 국기가 어느 나라 국기인지 혹시 알아요? 영국 국기거든요. 영국에 살던 사람들이요, 청교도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이제 막 그 예수님을 열심히 믿다가 예수님을 못 믿게 자꾸 하는 일이 발생을 하니까 배를 타고 떠나가지고 찾다 찾다가 발견한 땅이 어디냐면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 땅이에요. 자, 미국에 가서 이제 그 사람들이 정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처음 들어간 사람들이 대부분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그래서 가서 그 미국에서 이제 미국이란 나라를 만들고 지금까지 이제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됐잖아요. 어쨌든 그때에 그 청교도들이 미국 땅에 가서 1년 동안 진짜 굶주리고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지금처럼 뭐 이사 가면은 우리 뭐 오늘 우리가 이사 가면 다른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영국에 살다가 미국 여기 이 아메리카 땅에 왔는데 집도 없고 뭐 땅도 없고 곡식도 없고 가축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1년 동안 살게 해주셨다. 우리가 이렇게 먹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안 죽고 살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래서 이 청교도들이 처음에 그곳에 살고 있던 다른 사람들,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잔치하고 예배했던 날, 그날이 영어로 Thanksgiving이라고 그러고 그것이 우리말로 해서 추수감사주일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우리가 매년마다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수감사주일은 성경의 모세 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그 영국에 있던 사람들 또 미국 사람들이 지키고 그 은혜가 우리 한국에도 전해져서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이때가 되면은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예배를 드리는 날이 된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일보 가족들도 오늘 그 어느 날보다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해야 되지만 우리 아까 찬양도 감사만 한 100번 했잖아요. 그죠? 감사라는 단어를 이렇게 많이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오늘 왜 감사해야 되는지 우리 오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이유, 왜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요 앞에 과일이 종류가 많죠? 예. 먹고 싶죠? 아니야, 과일 안 먹고 싶어요? 아, 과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그럼 이따가 받아가지 마시고. 자, <laughs> 자, 과일도 있고, 우리가 지금까지 한 해 동안 그래도 뭐 아플 때도 있었지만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오늘 또 주일날 이렇게 이른 아침에 와서 예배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우리에게 이런 좋은 날씨, 자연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우리의 건강 주시고, 맛있는 거 주시고, 가족 주시고, 이 모든 것, 그것에 나에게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숨을 쉬는 것도, 우리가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이곳에 온 것도 누구 때문이라고요? 사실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약에 사랑일부 누구? 너 내일 아침에 눈 뜨지 말고 천국으로 와. 그럼 어떻게 돼요? 천국 가야 돼요. 목사님도 방법이 없어요. 목사님이 기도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도 내일 아침에 너 김영준, 너 내일 아침에 눈 뜨지 말고 천국으로 와. 그러면 기쁜 마음으로 천국 가겠죠. 그죠? 네, 천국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사는 것도, 목사님이 지금 물 마셨지만 물도, 이 앞에 있는 과일도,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하고 친구들 얼굴 볼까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선생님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야. 선생님이 갑자기 우리 성도님들 보고 싶어서 온 건 맞지만 선생님들이 그냥 선생님들이 스스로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보내주신 건 줄 믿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가족들도 누가 보내주신 걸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우리 그 사실에 늘 감사할 수 있기 바래요. 자, 두 번째, 하나님 읽어볼까요? 시작. 자, 내 손에 지금 잡혀있는 거, 내가 물이든 먹을 거든 친구든 가족이든 다 좋아요. 그런데 사실 그보다 가장 중요한 감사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거에 감사하는 거예요. 나에게 물이 없어도, 나에게 먹을 것이 조금 부족해도, 나에게 입을 옷이 조금 낡고 별로 좋지 않아도, 혹 나에게 가족이 없거나 나에게 친구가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면 그것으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님이 목사가 되고 나서 가장 많이 잃은 게 친구거든요. 친구가 별로 없어요, 목사님이. 왜냐하면 목사님 친구들은 대부분 다 주일날 만나거든요. 목사님 주일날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만나면 다 막 재밌게 놀거든요. 목사님이 같이 못 놀아요, 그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초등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연락도 잘 못하고 그냥 다 이렇게 그냥 흐지부지 됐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것은 친구가 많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뭐 해주신다고요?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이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한번 읽고 마무리할게요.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6, 17절 말씀. 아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누구에게 감사하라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우리 사랑일보 모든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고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도 감사하고 주시지 않아도 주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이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의 제물을 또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하나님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의 감사를 기뻐 받아주시고 평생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의 삶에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